세상을 창조하시고 인류를 구원하시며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을 통해 구원받은 성도들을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하시는 은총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감사하옵는 것은 지난주에 제9차 한인 세계 선교대회를 이곳 버지니아에서 개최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인류의 소망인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COVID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불안한 경제 상황으로 희망을 잃어가고 있지만 오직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구원과 소망을 인류에게 줄 수 있다는 사실을 특별히 우리 한인 선교사님들을 통해 다시 한번 더 깨우쳤으니 주어진 이 세계 복음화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희망을 줄 수 있는 것은 화성까지 탐사할 수 있는 기술이나 과학혁명을 통함이 아닌 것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또한 정치적인 안정이나 자유경제의 확산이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제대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만이 참된 소망이고 이 믿음을 가진 성도가 복음을 증거함으로 멸망을 향해 가는 인류와 소망 없는 이웃에게 구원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완벽함을 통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님을 압니다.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에 힘입어서 선교하고 전도하는 것임을 고백하오니 오 주여 도우셔서 우리의 입술이 복음을 증거케 하시고 우리의 삶이 복음을 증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사명을 위해 세계 각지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오며 그분들을 돕기 위해 물심양면 도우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한인교회 위에도 크신 은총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름다운 선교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크게 간구하옵는 것은 이제 차세대 선교가 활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젊은이들 2세들이 선교의 역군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들이 크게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의 모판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마지막 대명령인 세계복음화를 위해 모든 성도들이 애쓸 수 있도록 각자의 마음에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옵소서. 선교는 해외에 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내 이웃과 형제, 가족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으로 이끄는 것으로부터 시작됨을 우리가 확실히 알게 하시고 그렇게 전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